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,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, Remnant Voice와 함께 Summit Time을 누리고 있습니다. 박람회장 같은 곳에서 business to business 부스를 열면 정말 다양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. 아, 사장님, 이거 다른 업체 가선 얘기 안 한 거예요. 어, 이거 정말 필요로 하는 곳이 많다니까요. 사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냥 돈 달라는 거예요. 물론 그분들은 자신들에게 투자만 해주면 뭔가를 해내고 몇 배를 돌려드리겠다고 말하고 그럴 의지도 있겠죠. 그런데 사실 상대방의 입장에서 보면 한두 번의 만남만으로 그걸 확신하기에는 대단히 어려워요. 박람회장 밖에서 어떻게 처신할지, 다른 업체와의 관계는 어떤지 오래 지켜보고 결정하고 그 후에도 지켜보겠죠. 그 과정이 답답하다고 해서 참지 못하고 자신이 급하다는 걸 내세우게 되면 원하는 걸 얻기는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. 우리도 정말 상황이 어려울 때 하나님께 사업 제안서를 내밀듯이 투자를 요구하는 기도를 하지는 않을까요? 하나님, 정말 이 상황만 넘어서게 해주신다면 제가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하나님께 헌신하고 교회를 세울게요. 물론 그 시점에는 진심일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은 이 사람에게 중요한 걸 투자할 마음이 생기나요? 하나님이 유대민족에게 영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았던 이유는 복음을 그들에게 맡겼기 때문이었어요. 하나님이 유대민족에게 영적인 투자를 더 할 수 없었던 이유는 그들이 그 복음을 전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죠. 왜 우리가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으면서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이야기하고 후대를 강조하는 걸까요? 지금 우리가 가진 복음이 퍼져나간다고 하면 그 방향이 크게 두 가지이기 때문이에요. 공간적으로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야 하고 시간적으로는 우리보다 미래에 따라올 후대에게 복음을 전달해야 하죠. 하나님은 협상 테이블 앞에 앉아 계시지 않아요. 믿는 자의 영혼을 주관하시고 오늘을 움직이시기를 원할 거예요. 오늘이 이 시대의 치유의 시간, 서밋 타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, Remnant Voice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